오늘은 든든한 한끼식사로 충분한 오믈렛과 포테이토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달걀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싶을 땐 숨구멍이 있는 둥근 부위가 위로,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세워놓는 게 좋다. 또 달걀은 냉장고 바깥보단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오믈렛을 만들 노른자와 흰자는 잘 섞은 후 체에 걸러주고 생크림과 소금을 넣어 다시 한번 저어준다. 이렇게 내용물이 고루 섞이고 나면 부드럽고 푹신한 식감을 위해 한 번 더 체에 걸러 달걀물을 준비해놓는다.
오믈렛을 만들 때 이렇게 두 번 체에 거르게 되면 불순물도 거를 수 있고 더욱더 고운 오믈렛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믈렛에 들어갈 감자는 작은 큐브 모양으로 썰고 양파와 쪽파, 토마토, 베이컨은 잘게 다져 준비한다. 감자는 끓는 물에 데쳐 전분기를 제거하자. 이렇게 데친 감자는 물기를 충분히 뺀 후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둘러 소금과 후추를 뿌려가며 볶아준다. 또 다져놓은 재료들은 팬에 후추와 칠리소스를 더해 매콤 새콤하게 볶아주는데 기호에 따라 버섯이나 고기를 넣으면 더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다.
감자 대신 고구마나 단호박을 대체하셔도 좋고요. 으깨서 mashed potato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잘 달궈진 팬에 버터와 기름을 둘러 팬에 골고루 열을 전달한 후 여기에 달걀물을 부어 충분히 스크램블을 해가며 프라이팬에 맞게 둥글게 익혀준다. 이제 마지막으로 볶아놓았던 재료들을 한쪽에 올려 타원형 모양으로 돌돌 말아주는데 오믈렛이 질겨지지 않도록 너무 오래 익히지 않는 것이 꿀팁이다.
오믈렛을 만들 때 처음에 스크램블을 충분히 해주셔야지 매끈하고 예쁜 오믈렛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믈렛을 만드실 때는 전체적으로 불 조절을 잘 해주세요.
치즈나 과일, 여러 가지 재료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초간편 건강 레시피. 푹신한 오믈렛이 완성됐다. 바쁜 아침 간단하게 영양까지 챙길 수 있는 현대인의 간편식 오믈렛. 고급진 레스토랑도 정성 가득한 손님상도 우리 집 식탁에서 연출된다.